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코인독학입니다. 오늘은 오덜리 네트워크 코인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영상 후반부에는 중요 세력 정보 등 공유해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오덜리 네트워크 코인은 최근 고가를 찍으면서 이제 엄청난 상승 추세를 이우고 바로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덜리 네트워크 장기 홀더분들한테는 이번이, 이번 타이밍이 그래도 탈출 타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고가에 몰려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더 올라가실 줄 알고 정리 못하신 장기 홀더분들 좀 답답하고 막막하실 텐데요. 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이쁜 탈출 타점 목표가 안내해드리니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오덜리 네트워크의 현재 유통 상황을 한번 현재적인 데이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삼십육 퍼센트, 락업되어 있는 물량은 오십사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공개 물량이 팔 퍼센트가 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는 되게 많은 물량이다 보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대규모 락업 해제는 없지만 소규모로 매일매일 이렇게 주기적으로 락업 해제 일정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없어서 대량 매도 압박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상위 보유자 지갑도 이렇게 조금 보시면은 많이 불규칙하죠. 되게 밸런스가 안 잡혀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개발팀이나 뭐 거래소에서 해킹을 당하면은 되게 위험한 어, 원인 중에 하나죠. 이렇게 상위 보유자한테 좀 많이 몰려 있으면 위험한 편이긴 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덜리 네트워크의 현재적인 이제 그 호재 상승 재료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하나는 업비트 상장, 그 다음에 둘은 이제 바이낸스 상장이 있습니다. 당연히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이제 최고 시드 거래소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는 세계 최대 거래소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아직 업비트와 바이낸스의 상장이 안 되어 있어서 만약에 추가적인 상장이 일어난다면은 당연히 이제 더 가격 충분한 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호재, 이러한 소식들이 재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재료이기, 재료들이 남아있긴 합니다. 요즘 코인판 자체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해서 수익을 내는 방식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보력 싸움으로 수익을 내는 시장입니다. 대체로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 또는 고래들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크고요. 누구보다 실시간으로 이런 세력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알고 계시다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더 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급등정보 브리핑 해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소개를 잠깐 해드릴 건데요. 무료 트레이딩방에서는 이번 주 중요 일정, 경제 지표들 다 확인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lockup 일정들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래 투자자들의 이체 내역, 그 다음에 포지션, 그 다음에 lockup 상황 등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당연히 굉장한 도움 되실 거고요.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급등 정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급등 정보 중에 하나인 기업 정보인데요. 트럼프 일가가 코인을 어, 토큰 매수 목적으로 투자한다고 밝혀서 인수합병 추진해서 트럼프 미디어 그룹 크로노스 스트래티지로 이렇게 발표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인 세계 제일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에서 뉴메레르 코인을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는데요. 저가 대비 세 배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게 어느 정도의 투자를 하냐면 오억 달러예요. 뉴메레르 코인 시가총액이 사억 오천 달러입니다. 근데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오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고 밝혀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보인 미국 상무부 가 블록체인 파트너로 피스 네트워크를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죠. 하루아침 사이에. 이렇게 이러한 정보들 바라보시면은 어, 정부, 기관, 기업 등 암호화폐 시장에 대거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좀 개인 투자자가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움직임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구조고요. 이러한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당연히 남겨주셔야 되시고요. 우선은 트레이딩방에서는 이러한 정보들 뿐만이 아니라 매수세가 들어오는 히든 종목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파일코인 안내해드렸던 거 구월 일일에 익절하는 모습, 그 다음에 구월 일일에 미토코인 안내해드린 거 구월 십일에 익절하는 모습, 그 다음에 팔월 이십칠일에 리졸브코인 안내해드린 거 구월 구일에 익절을 하고 순환매로 에테나코인 진입을 해서 바로 익절을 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구월 십육일에 바벨론 진입해서 구월 십칠일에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트레이딩 방에서 어, 매집 들어온 히든 종목 공유뿐만이 아니라 차트 교육 자료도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일 대일로 코칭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공부하시라고 환경과 여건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제발 돈 내고 배우시지 마시고요. 이제 그만 악성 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 시드 뺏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코인 트레이딩으로 조금 유명한 암호화폐 업계에서 유명한 원효띠라는 인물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왜 갑자기 원효띠를 소개를 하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최근에서 이렇게 원효띠의 신상 개인정보를 이렇게 아예 적나라하게 지금 제보를 하, 를 받고 있죠. 근데 원효띠는 어떤 인물이냐면, 당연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달에 육백만 원으로 투자를 해서 코인 투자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 삼천사백억을 찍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최고 시드 사천팔십억을 도달을 했죠. 근데 지금 현재도 활발하게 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왜 원효띠를 갑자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유엑스링크라는 코인이 해킹을 당했습니다. 개발팀 지갑에서 해킹을 내가 당했는데, 개발팀 지갑뿐만이 아니라 이 권한까지도 해킹을 당해서 이 지갑에 있는 유엑스링크 물 수량은 당연히 이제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권한까지 해킹을 당했으니 뭐다? 유엑스링크의 코인을 무단 발행을 십억, 총 사억 오천 개의 유엑스링크가 기존에 있었는데 십억 유엑스링크를 무단 발행을 해가지고 이걸 또 매도를 했죠. 그래서 엄청난 가격 하락을 맞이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엄청난 악재죠. 근데 원효띠가 유엑스링크 이 해킹 사실을 알자말자 바로 공매도를 쳐서 엄청난 수익 오만 구천 불, 거의 육만 달러 정도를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악재지만 누군가한테는 호재일 수가 있다는 이 방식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굳이 호재여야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아니라 악재, 호재, 수단, 방법 상관없이 수익을 내셔야 지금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헤징 투자 방식이나 이런 식으로 악재를 호재로 만드는 노하우 등 소개해드리고 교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